아, 안녕하십니까. 김동호 목사입니다. 아, 우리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아, 이렇게 하나님 말씀 주셔서 같이 진행할 수 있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아멘. 어, 오늘 주신 말씀 중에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탁 와닿는 말씀이 하나 있었어요. 그냥 평범한 말씀인데요. 그것은 여호와를 섬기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이렇게 마음에 와 닿으면서도 섬기라는 말씀이 어, 제 삶에 이렇게 탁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해가 잘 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문화가, 우리 세상이 누구를 섬기는 문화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누구를 섬겨본 일이 없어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할 때 그 단어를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거지 하는 이제 좀 당황스러운 면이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어, 신하가 왕을 섬기는 그런 오랜 문화와 전통이 있었습니다. 또 젊은이가 어른을 섬기고 공경하는 그런 문화도 사실은 얼마 전까지도 있었습니다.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공경하고 섬기는 문화도 물론 있었고요. 그런데 요즘은 문화가 그런 문화가 아닙니다. 어, 민주화되면서, 어, 사람 간의 모든 평등을 중히 여기면서, 어, 소중한 섬김의 정신까지도 이게 다 무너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호와를 섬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섬김이라고 하는 그 뜻이, 그 삶이 이렇게 마음에 깊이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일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것을 그냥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그냥 깊이 뭐 오래 생각한 게 아니라 척 마음에 와닿는 것. 하나님을 섬기라고 할 때 나는 어떻게 하고 살아야 될까 할 때 떠오르는 말씀들을 그냥 오늘 여러분하고 좀 나누고 싶습니다.
그 여호와를 섬기라라고 할 때 제일 먼저 이렇게 마음에 와닿은 것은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삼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아, 왕으로 섬긴다는 것은 뭘까? 신, 왕, 하나님을 왕이라고 하면 나는 신하라라고 하는 것인데요. 옛날 왕을 섬기던 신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충이었습니다. 충성. 어, 하나님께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충성한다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개념은 그 삶의 목적이 자기 자신이 아니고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을 위하여 모든 것을 목숨도 버리고 자기의 모든 지혜와 지식과 모든 것을 왕을 위해서 쓴다고 할 때 그것을 섬긴다라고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씀도 그렇게 이해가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삶의 목적은 자기 자신입니다. 하나님이 없는데, 자기가 하나님인데, 자기가 자기 삶의 왕인데, 이게 어떤 주체의식인데, 여러분, 삶의 목적이 자기 자신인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왜 공부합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래서 공부해서 남 주냐라는 말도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왜 돈 벌어요? 어, 자기 자, 잘 살려고. 어, 자기 자신이죠. 왜 출세하려고 그러고 노력하고 힘써요? 아, 그게 다 자기 자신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다라고 하면 그것을 뒤바꾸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자기가 삶의 주인이 아닙니다. 자기가 자기가, 섬, 자기가 섬겨야 할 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긴다 할 때 너 왜 공부해? 하나님께 드리려고. 너 왜 돈 벌어? 주를 위하여 쓰고 싶어서. 너 왜 그렇게 뭐 출세하려고 그래? 그것도 하나님께 쓰일 수 있나 싶어서. 그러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저는 이 단어가 참 좋다고 생각하는데, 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어, 이런 충의 개념, 하나님을 섬김의 개념이 어, 요즘 우리 현대 교인들에게 있어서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 싶은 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에 나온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마음에 와 닿았어요. 나를 섬겨라. 여호와를 섬겨라.
그래서 저도 부족하지만 다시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으로 나의 왕을 삼아야지. 주인을 삼아야지. 하나님으로 내 삶의 목적을 삼아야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해서 해봐야지 하는 마음의 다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마음의 다짐을 가지고 오늘 이 공부를 저와 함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섬긴다 할 때 그냥 제 마음에 이렇게 확 와닿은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뭔가 하면, 아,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며 살아야지. 어, 섬김은, 여러분, 섬김은, 섬김의 가장 구체적인 표현 중에 하나는 드림입니다. 섬기는 건 드림으로서, 어, 표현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드리되, 하나님께 드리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것이고요. 나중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드리는 것. 그게 나는 섬김이라고, 어, 생각을 했습니다. 옛날 왕에게 드리는, 어, 진상품이 있었죠. 진상품. 정말로 최고로 높고 좋은 것만 드려서 진상이라 그러지 않았을까요? 진상품. 하여튼 왕에게 드리는 것은 제일 먼저 제일 좋은 것을 선별하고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하나님도 그런 마음으로 섬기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어, 옛날에 좀 가난했는데요. 그래서 아, 제가 종이돈으로 용돈을 받아본 기억이 별로 없습니다. 아, 저희 집에 그럴 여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저한테 참 좋은 교육을 시켜주셨다 생각하는데요. 저는, 아, 종이돈으로 용돈 받아본 기억도 별로 없지만 동전 들고 교회 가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언제나 종이돈으로 연보돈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어, 이게 잘 여러분 이해가 되고 믿어지시겠는지 모르겠지만 어려서부터 그게 생활화되다 보니까 아, 큰 돈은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 거, 작은 돈은 나를 위하여 쓰는 거, 이게 완벽하지는 않아도 어느 정도 몸에 배게 되었습니다. 그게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남겨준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유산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어느 날 저희 외할머니가 저희 집에 오셔서 하룻밤 주무셨는데, 어, 주일날 이제 제가 교회 가는 걸 보고 연보돈을 보고 놀라셨어요. 어, 할머니가 생각할 때는 요만큼만 연보돈 들고 갈 줄 알았는데 종이돈 들고 가니까 어, 너 참 용타 칭찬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 그렇게 해야지. 그런데, 에, 우리 할머니가 제 돈을 보더니 연보돈을 보더니 예, 근데 너가 틀렸다. 어, 왜 틀렸냐 그랬더니 구겨졌다는 거예요. 몇 시까지 교회를 가면 되냐 그랬을 때 제가 할머니 몇 시까지 가면 돼 그랬더니 아직 시간 있으니 기다려라. 그리고 그 돈을 다리미로 다려주셨어요.
그게 어린 저에게 충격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이래봬도 전기 다리미 쓰던 시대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저도. 여러분, 그때 다림질 하려면 숯불을 피워야 했어요. 풍로에다가 아, 돌려서 숯불을 피워서 다리미에 담아서 아, 물 뿌려서 손수건 적셔서 그것을 데려주셨어요. 여러분, 돈 데리면 아, 만 원짜리가 아, 뭐 이만 원 됩니까? 또 구겨지면 만 원짜리가 구천 원이 됩니까? 돈은 데리든 안 데리든 가치가 같은데 할머니의 생각은 그렇지 않아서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렇게 아무렇게나 막 드리면 안 돼. 깨끗한 거 드려야지. 데려서 드려야지. 하나님께 드릴 때는 좋은 것 드려야 된다라는 교훈을 할머니가 그때 그 삶으로 저한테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또 이제 흐릿해졌네요. 저도 아이들 기를 때까지는요, 이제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요즘은 헌금을 온라인으로도 하기, 주로 온라인으로 합니다. 아, 우리 교회가 또 그렇게 하면 사무 처리가 투명해지고 좋아서 이제 대부분의 헌금을 이제 온라인으로 하지만, 그래서 이제 무너지기도 했지만, 전에는 헌금할 때요, 꼭 은행에 가서 신권 바꿔다가 연보하곤 했었어요. 아이들한테도 그렇게 하고요. 어, 왜 하나님께 드리는 거는 좋은 거 드리고 싶어서. 여러분, 그런 마음들, 그런 별거 아니지만 그런 마음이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하는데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십일조 하나를 떼도 우리 돈 다 쓰고 나중에 어, 십일조 얼마 내야지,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먼저 드려야지. 드리고 난 다음, 쓰고 난 다음에 드리는 게 아니라 어, 드리고 난 다음에 내가 써야지. 이제 그런 마음도 가져봤었어요. 그런 마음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거. 예배는 잘못하면 습관이 되기 쉬워요. 그러다 보면 건성으로 드려요. 그러다가 형식적이 되기가 참 쉬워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이 점점 점점 무뎌져요. 옛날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우리 조상들이 어, 미신을 섬길 때, 천지신명을 섬길 때, 해에게 빌고 달에게 빌고 이럴 때도요, 그 정성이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목욕 재계하고, 그리고 정한 시간에, 아무 시간에 막 하지 않고 정한 시간에, 그리고 뭘 하나를 드려도 정성껏 어, 최선을 다해서 드렸어요. 가난한 사람은 재물이 작을 수밖에 없었어도 그때 물 한 그릇을 뭐 가난하면 그 신에게 드릴 게 없어서 물 한 그릇을 떠놓고라도 제사를 했는데 그때 정한수를 뜬다 그러더라고요. 물을 뜬다, 정한수. 정한수가 뭐냐 그랬을 때 한번 텔레비전에서 그 얘기를 해주던데요. 보름달이 뜨는 날 우물에서 물 깃는데 그 우물 조그만 그, 그 이렇게 어, 어, 동그란 데 해서 달이 떠서 그 우물 속에 물에 보름달이 비쳤을 때 그 달을 뜬다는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정성을 들였어요. 그러면서 하나, 그 천지신명에게 기도하고 빌고 제사 드렸다. 오늘 우리들에게 그런 마음이 있나? 우리는 천지신명이 아니고 천지를 창조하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제사인데 그런 마음의 정성이 있나? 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냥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하고 그냥 교회 생활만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닐까 생각할 때, 아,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섬기라라고 할 때 네, 반복해서 나오는 건데요. 하나님 외에는 누구도 섬기지 않는다. 아, 아, 누구 덕 보려고 하지 않는다. 아, 누구로 백 삼으려고 하지 않고, 어, 끈 삼으려고 하지 않는다. 다 사람은 동등해서 같이 도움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 외에는 절대로 하나님 자리에, 어, 누구를 놓지 않겠다. 그러니까 다른 신 섬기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 이제 네 가지가 이렇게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아, 왜 하나님을 섬겨야 하나? 아, 그 할 때, 어, 오래전에 텔레비전에서 본 영화 하나가 생각났어요. 제목이 맞나 모르겠습니다. 약속이었다, 역사였는가. 근데 그 내용은 그겁니다. 그 배우 이름은 생각나요. 박신양이라고 하는 이렇게 조폭 두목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전도연이라고 하는 그때 의사로 분한 그를 이렇게 사랑해서 연애를 하는데, 아, 이 전도연, 어, 저, 저 박신양 이 조폭이 저가에서 사람을 죽여요. 이제 가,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감옥에 가게 생겼으니까 그 부하가, 부하가 그 죄를 뒤집었어요. 그리고 이제 옥에 갇혔는데, 그 이제 박신양이니까 미안하니까 이제 가서 면회도 하고 그러는데요. 딱 그 자기 두목에게 이렇게 탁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면서 하는 대사가 어유 감동적이에요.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아, 그 사장님이라고 이제 부르던데요. 대-, 그 영화에서 사장, 그 아마 그 두목이 자기 부하들한테 정말 잘해줬던 모양입니다.
사장님은 언제나 저에게 좋은 것만 주시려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대사가 기가 막혀요. 사장님을 위해서라고 하면 무엇을 드려도 아깝지 않습니다. 이 깡패들의 대사에 제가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야, 조폭들도 저런 의리가 있는데, 아, 저렇게 자기 두목을 섬기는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모든 만물을 나를 위해서 창조하신 하나님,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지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는 저 조폭만도 못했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섬김과 예배를 받으시기에 홀로 합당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하나님을 아무렇게나 대하고, 아, 친구, 그냥 허물없, 허물없는 막 친구처럼 대하려고 그러고 그러는 버릇없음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끼리는 민주적인 게 옳습니다. 평등한 게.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는 민주주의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임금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게 우리 문화 속에서 훈련이 안 돼서 몸에 익지 않아서 자꾸 하나님도 함부로 대하려고 하는 면이 있는데, 오늘 하나님이 그냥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여호와를 섬겨라, 나를 섬겨라 하시는 말씀, 여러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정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섬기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찬송가 골랐어요. 그냥 이게, 이게 다 그 가사 때문에 골랐는데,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우리 가정의 달에 이제 가정 생각하면서 부르는 건데, 그 가사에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이게 이렇게 좋아서 오늘은 그 가사에 이렇게 방점을 찍어서 우리 찬송하려고 합니다. 우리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예수 잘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부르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설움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와를 섬기라 하는 말씀입니다. 머리로 이해하는 건 어렵지 않았는데 우리가 섬김의 문화 속에 있지를 않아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뜻이 잘 마음에 와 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그냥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의 교훈을 따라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하나님을 왕으로, 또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지, 하나님께 좋은 것 드리면서 살아야지, 충성해야지 하는 생각들 같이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섬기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삶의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을 받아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축복의 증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오늘도 같이 은혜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